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르부동산 중개법인 대표 최두현입니다. 오늘은 빛가람동 전원주택 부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빛가람동 전원주택 부지 토지개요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목은 현재 대지고요. 공부상의 이용 상황은 주거 나지입니다. 용도지역은 2종 전용 주거지역입니다. 3층까지 지을 수 있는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234제곱미터고요. 구면적으로 71평이라 그러죠. 그렇습니다. 나주혁신도시 대부분의 전원주택 부지들이 처음에 분양 당시에 그 분양 면적의 도로하고 공용 부분들이 많이 포함이 됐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전용 면적들은 작고 상대적으로 이제 땅값이 비쌌습니다. 근데 본 물건지 같은 경우에는 공용 부분들이 빠진 그 전용 면적으로 분양가를 산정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전원주택 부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도로는 서로 한 면으로 접해 있고요. 형상은 세장형이고 평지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물건지 교통 및 입지 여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주혁신도시를 대표하는 한전 본사죠. 한전 본사에서 본 물건지까지 직선거리로는 한 800m 되고요. 도보로는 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유치원하고 중고등학교가 본 물건지에서 도보로 한 200m 정도 떨어져 있죠. 상당히 좀 근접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교통 여건 같은 경우에는 광주 남구로 나가는 도로죠. 광주 남구까지 가는데 제가 봤을 때는 차량으로 한 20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교육 여건, 그 다음에 교통, 주변의 어떤 공기관의 입지까지 따지면은 상당히 좀 전원주택으로서 매력적이지 않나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다음은 본 전원주택지에 대한 실제 토지 전경 사진입니다. 뒤쪽으로 보이시는 요 건물이 한국전력 본사 건물입니다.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한전 본사 건물에서 직선거리로 한 800m, 도보로 한 10분 정도로 상당히 좀 근접해 있습니다.
또 이 반대편보다 대상 물건지 토지가 지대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전원주택을 지었을 때 어떤 가시감이나 조망권이 상당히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는 이렇게 좀 풀들이 자라 있어 가지고 그렇지만 풀 제거하고 그러면 평지로서 상당히 이쁜 전원주택 부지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빛가람동 그 전원주택 부지에 대한 특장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의 형태는 남서향 토지로서 조망하고 경관이 뛰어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광주 남구로 연결되는 편리한 교통망을 자랑하고요. 유치원하고 중고등학교가 도보로 바로 앞에 접근이 가능하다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또한 아울러 초등학교 부지도 있는데 아직 개교는 하진 않았지만 초등학교 부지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2년도에 한전공대가 개교가 되면은 토지의 가치는 더욱더 상승될 걸로 판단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매매 가격이겠죠. 매매 가격은 현재 1억 7,500에 내놓으셨습니다. 토지 가격 플러스 건축까지 하면은 한 5억대 초반이면은 내가 생각하는 멋진 전원주택을 짓지 않을까 그렇게 사료가 됩니다. 더 궁금하신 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연락 주십시오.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현장까지 동행해서 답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